여러분들 사이에서도 이제 얘기가 돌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빡세졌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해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천이십사 년도 겨울에 산업인력공단에서 직무 역량을 파악할 수 있는 시험으로 변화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했잖아요. 그 권고사항을 받아들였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바뀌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도로공사 같은 경우도 팔백 이상 적부였다가 아니 우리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실무를 잘하는 사람이 필요해 라고 하면서 적부로 바뀌었고 아예 전공 난이도를 높였어요. 엔씨에스 난이도, 전공 난이도, 그 다음에 면접 난이도를 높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부산교통공사 같은 경우에서도 단일 전공의 상식이었는데 상식이 빠지고 지방공기업법, 철도안전법, 도시안전법. 왜? 우리는 철도잖아. 거기다 지방공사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법을 공부하고 온 사람을 채용하겠다 라고 이렇게 바뀐 거죠. 관광공사도 이번에 직무가 바뀌었어요. 사무 직무가 아니라 어학 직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요번에 독일어가 굉장히 많이 적게 지원을 했죠. 한 명 뽑는데 몇 명 지원했냐면 여섯 명 지원했어요. 그리고 면접도 줄었어요. 원래 관광공사가 일곱 배수였거든. 근데 이게 네 배수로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필기가 더 중요해진 거죠. 사실상. 네 배수로 줄었는데 요번에 독일어가 여섯 명 지원했어요. 그러면 두 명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면접으로 네 명은 갈 테니까. 요런 틈새들이 이제 조금씩 나타나기는 하는데 여전히 어학직군으로 지금 현재 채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유산진흥원도 원래 여기가 재단이었어요. 재단이었다가 원으로 바뀐 건데 이게 바뀌었다라기보다는 승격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문화재라고 부르지 않고 문화재를 국가유산이라고 부르자라고 하면서 법도 바뀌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직업기초 능력만 쳤었는데 한국사 국가유산 관련 법령, 문화예술 상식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가지고 있는 함의는 뭐냐면 이제는 일지망의 회사가 여러분들한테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사 년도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보통 여러분들이 상담을 오면 열다섯 개 정도에서 스무 개 정도 기업 쫙 깔아놓고, 자 여기는 공부하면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니까 공부 같이 해보자 이런 식으로 갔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못 가요. 그렇게 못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일 순위 공기업이 나와야 돼. 그래야지 내가 공부 범위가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순위 정도가 딱 나오고 면접도 같이 준비할 수 있는 거지. 실제로 관광공사가 대형으로 채용하는 곳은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 중에서 몇몇은 관광공사 필기를 공부를 하면서와 동시에 면접을 삼 개월 전부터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한 오월부터 면접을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한 네 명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스터디 만들어서 아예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들은 필기만 통과해주면 경쟁력이 생기는 거죠. 이제 그런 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면접 한번 갔다 오고 또 떨어지고 이게 아니라 공기업은 조금 공부가 어려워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예전에는 삼 개월, 사 개월 정도면 합격을 했던 사람들도 이제는 육 개월, 팔 개월 정도 짧으면 여러분들 사이에도 이야기가 돌 거예요. 공기업 준비하면 그래도 일, 이 년 정도는 잡고 준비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사이에서도 이제 얘기가 돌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빡세졌어요? 필기가 빡세진 거죠. 힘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면접까지 가는 순간 합격을 해야 되는 거예요.